Muji에 왔어요. 와, 이거 좋아 보인다. 음, 뭐지 이건? 대학교 때 친구 만나러 서면 나가고 있어요. 오늘 아침에 새벽 다섯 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제주도에서 부산 오느라 진짜 피곤해서 오자마자 거의 한 파워냅? 세 시간 정도 자고, 어, 친구는 한 일곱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저는 미리 가서 아이들 없는 김에 조금 찬찬히 무인양품이랑 구경 좀 하려고 일찍 나가고 있어요. 음. 제가 좋아하는 Muji에 왔어요. 오늘은 아이들이 없으니까 조금, 어, 시간을 천천히 들여서 친구 만나기 전까지 구경하려고요. 지금 사야 될 게 두 개가 확실하게 있는데, 와, 이거 좋아 보인다. 들고 가기가 너무 힘드니까 이거 제가 이걸 샀는데 저희 집에 하얀색, 어, 에펠 의자가 있거든요. 남편이 계속 앉아보니까 앉는 그 상황에 따라서 발목이 힘든다고 해서 이거 두 개랑 엄마가 이걸 한 개 사오라고 부탁을 해서 이렇게 세 개 살 거예요. 사실 Muji가 미국에도 있어요. 그래서 굳이 여기서 구매를 할 필요가 없긴 한데, 음, 미국은 매장이 몇 군데 없어서 저희가 사는 데 사려면, 어, 배송을 시켜야 되는데 배송비가 금액에 따라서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온 김에 사서 자리 캐리어도 많이 남고 해서 들고 가려고요.
이건 안 찍나?
이미 찍고 있어요.
아, 맞네.
오늘 친구 만나고 돌아왔는데 어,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이게 친구가 오래 안 보면 약간 어색한 사이가, 어색한 경우도 있긴 한데, 어, 제가 지금까지 다 만났던 친구들은 그냥 오랫동안 보지 않다가 봐도 뭐 한 이 주 전에 봤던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재미있게 만나고 그러고 놀고 있어요. 친구들이랑 만나면서 사실 굉장히 그리워하니까 사진도 좀 많이 찍고 영상도 찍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원하지 않는 친구도 많았고 부끄러운 친구도 많아서 생각한 것만큼은 영상을 많이 찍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한국에서 영상을 찍는 게 조금 약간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다가 밖에 나가니까 사람도 많고 그리고 아이들이랑 같이 있을 때는 어, 차나 이런 게 조금 더 신경을 쓰다 보니까 카메라를 꺼내서 영상을 찍을 생각을 잘 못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까지 영상을 생각해보면 그렇게 많이 못 찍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벌써 이제 돌아가는 날이 일주일 남았는데 가기 전까지는 될 수 있으면 조금 많이 찍어보도록 하려고요. 길 걸어가는데 이 앞에 줄이 진짜 많이 서 있어요. 저 줄은 무슨 줄일까요? 아마 나이키 매장에서 무슨 행사 있나 봐요. 이런 건 원래 먹을 때 칼로리 생각 안 하고 먹는 거야.
칼로리 생각하면 이것도 먹으면 안 되고 이것도 먹으면
저 아인슈페너 처음 먹어봐요.
찍어줄게, 내가 찍어줄게. 너 동영상이니?
응, 뭐지 이건?
아, 계피 맛이 나는구나. 계피를 빼달라고 해.
어, 계피 안 좋아해?
아, 그래? 나
맛있어요. 근데 위에가 약간 생크림?
나 그래서 카푸차.
어, 생크림. 생크림 아니야?
생크림 맞아. 어.
응, 완전 꾸덕한 크림이네.
어.
아, 나는 그냥 약간 묽은 크림인 줄 알았지.
예상했.
Oh my god. That? What is that? It's duck. No. No duck? That's fine. Eugene and I'm gonna eat the duck.
I okay, right now we are going to What?
What do you say? You can say, I have something to show you.
I have something to show you.
밥 없지?
<laughs>
They have a nice day.
Bye bye.
No.